오니짱. 뜨거운 물입니다. 모카포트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촬영을 하기로 해가지고 영상 촬영 그러지 마.
안녕하세요. 날씨여 밝아져라.
오니짱. 여러분 안녕하세요. 뺑크떡입니다. <laughs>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틀었는데 오늘은 월요일이고 학교를 가는 날이에요. <laughs> TikTok 시작한 이후로 브이로그를 본격적으로 찍은 적이 없잖아요. 아, 본격적으로 찍긴 해도 뭔가 일상을 담긴 해도 뭔가 소통하면서 일상을 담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시크하고 싸가지, 이번엔 약간 친절하고 too much information이 정말 다분한 그런 브이로그를 찍어보는 건 어떤가 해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밥을 빵으로 지금 때우고 있어요. It's bread로 때우고 있고, 또 too much information 가자면 이거 커피거든요. 근데 제가 커피를 추출해갖고 이 여기에 뜨거운 물을 끓여서 추출한 커피가 에스프레소랑 물을 섞어서 먹어요. 저는 이렇게 모카포트가 있습니다. 모카포트. It's BLFD라고 하는 건데 얘 여기 안에다가 커피 원두를 넣고 올려가지고 가스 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커피가 팍 이게 아니라 팍 이렇게 나와요. 인테리어도 하나도 해놓은 게 없어서 그냥 침대, 옷장, 냉장고 끝. 그리고 아 맞다, 여기 선반도 있거든요. 이케아에서 선반을 샀는데 제가 조립을 진짜 못하더라고요. 온 지 한 4일 됐는데 아직도 그냥. 그래서 약간 학교의 학우분들의 도움을 좀 받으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금 좀 이렇게 힘이 건장하신 분들을 이렇게 섭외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과제를 해야 돼요, 과제. 진짜 킹받네. 근데 여러분 쌩얼 죄송해요. 쌩얼 죄송해요. 근데 쌩얼이 이렇게 생긴 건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이제 과제랑 공부를 할 건데 이렇게 재즈를 틀어놓고 브이로그가 몇 분 나올라나? 제가 또 이제 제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는 막 그렇게 많이 찍어보지 않아가지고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 한 일주일에 2개 정도 올리면 되지 않을까. 하나는 It's get ready with me 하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일상?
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핑크와 그레이의 조합이란 참. 아, 맞아. 여러분, 방금 택배가 왔거든요? 저는 쿠팡을 애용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코멧 홈 경추 베개솜 40 곱하기 62개 이렇게 있는데, 자취를 했으니까 침구를 새로 하고 싶어가지고 얘를 샀어요. 근데 저는 원래 침대에 그 베개, 이불 많은 걸 좋아해서 이불도 두 개고 여기 베개가 하나 있고 이 담요로도 이불을 해놓고 있거든요. 저는 잠자는 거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잠자는 거, 그 다음 먹는 거, <laughs> 그 다음 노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laughs> 언박싱을 해볼까요? 아, 압축을 해놔가지고 이거 막 엄청 커진다. 좋아. 한번 빨아야 되나? 지금 그레이 그레이 하니까 얘를 씌워봅시다. 이 친구를, 아이 뭐 나쁘지 않은데? 근데 좀 낮다. 좀 낮아. 괜찮아요. 저 베개 한 3개월 쓰고 손 갈면 되지, 그치? 난 그렇게 생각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너무 이뻐, 진짜 미쳤나봐. 여러분, 그런 경험 있지 않아요? 약간 아, 일기 써야겠다. 헉, 새 학기가 시작됐으니까 필기도구를 사야겠어 하고 문구 그런 거 엄청 사놨는데 결국 안 쓰는 타입. <laughs> 노트를 딱 하나씩만 사요. 제가 공연을 만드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하나를 막 이렇게 쓰다가 이제 두 권이 된 거죠. 얘는 It's Purple 3색. 3색이에요, 3색. 안 들어갔어요. 노트가 4권이었는데요? 뭐지? 나 4권 시켰나? 저 4권 시켰어요? 나 4권 시켰어? 4권 시켰나? 제가 뭐 하려고 그랬어요? 저 뭐 하려고 그랬죠? 대답해. 나 뭐 하려고 그랬지? 이거는 약간 졸업할 때까지 잘 쓸 수 있는 그런 용량인데 하나는 일기를 쓰고, 여러분 야발 일기 아시죠? 야발 일기, 싸발 일기 그거 꽤 괜찮은 그거예요. 그래서 약간 야발 일기나 제 마음, 감정을 정리하는 노트 하나, 그리고 하나는 그냥 수업. Oh, it's good. Its design is so fancy.
그냥 쇼핑 성공! 11시까지 공부를 하고 11시부터 아니지 11시부터 12시까지 공부를 하고 12시부터 1시까지 쉬고 1시부터 2시까지 나갈 준비를 하고. It's good. 그러면 과제하는 거를 좀 보실래요? 아, 50분을 쉬어버려가지고 지금. 그래서 저는 큐형님의 브이로그를 보면서 밥을 먹을 거예요.
나 왜 자꾸 이 빵이 너무 좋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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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노래도 한번 불러주면서
자, 1시간 동안 진짜 빡 집중해봅시다. 이거는 타임랩스로 찍을까? 1시간을 채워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 오늘 수업이 하나 있어가지고 2시까지라서 좀 빨리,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준비하는 모습 같이 보시죠. 일단 씻고 올 테니까 네, 씻는 모습은 보여줄 수 없거든요. 인정. Wow, it's so 충격. 안경이 왜 여기 있지? 놓고 필통을 다 챙겼고 눈썹 그리고 올게요. 아, 그리고 할 게 없는데? 아유, 빨래 할 게 많냐. 그리고 오늘의 목걸이는 a little bit cutie 하니까 heart. 아, 날씨 따뜻하고 오늘 밖에서 한 5시간? 4시간 정도밖에 안 했을 것 같아서 이렇게만 갈 겁니다. 오늘 제 룩 보여드릴까요? 짜잔. 새내기 같지만 새내기가 아닌 그런 대학생 룩? 가봅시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아니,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머리 짧다고. 야, 내가 너보다 길어. 알지? 아니야. 내가 너보다 길어.
아니야, 나 눈썹 약간
나 눈썹 밑이야. 응, 아니야.
제 앞머리가 바코드 같아요? 말씀해보세요. 제 앞머리가 바코드 같으시냐고요?
망고예요.
아니요, 전통이.
아, 좀 있어.
저 아이스 바닐라 라떼 한 잔이요. 아이스 바닐라 한 잔이요? 네, 드리겠습니다.
아, 뭐 먹지?
풀리오스.
어?
풀리오스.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
감사합니다.
응.
잠시만. 머리 진짜 갈색이다.
어, 진짜? 나도 뭔가 올 탈색 할까 생각 중이야. 어때?
근데 상상이 안 가요. 근데 염색.
나 태어나서 안 해봤어, 한 번도. 너 이번에 공부 안 하는데 머리 뭐 할 거야?
저요? 아, 근데 저 머리가 1년에 한 번밖에 못 건드려가지고.
어, 왜? 머리가 약해?
네. 지금 너무 건드리고 싶은데.
아바라 아바라 아이스 바닐라.
오늘 수업 뭔가 재밌지 않아요?
아, 재밌어.
네.
참고 자료가 많아가지고 재밌어.
들으면 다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데 뭔가 다 오! <laughs> 뭔지 알아요? 뭔가 머리에 <laughs> 입력돼요.
<laughs>
오늘 수업 한 줄 평. 오!
여러분, 얘는 서연이에요.
안녕하세요. 이거 되게 쌀같이 나오는.
유서연이라고.
안녕하세요.
저희, 예, <laughs> 다시. 다시. 아, 여러분, 여기는 제 후배 서연이에요. 저 브이로그 같은 거 찍고 있는데.
예쁜 척 민선짱.
아직 좀 어색하다. 김민선장.
저 머리 빵꾸 났어요, 여러분.
수업.
바카드 대장정인데요?
너고?
<laughs> 너요.
나요?
네.
그럼 네가 부하냐? 월요일 중.
월요일 월요일 좋아.
근데 햇빛이 너무 없는데?
찍어야죠.
아, <laughs> 부끄러워. 아, 달수님 만났고요. <laughs> 부끄러워. TikTok 영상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달수님이랑 주기적으로 TikTok을 찍어주고 있는데.
오늘 같이 찍기로 했거든요. 근데 날씨가 하얀색이에요, 하얀색. 인정?
저 안 찍을래요.
I love you, baby. Quite alright.
날씨가 왜 이래? 진짜 날씨야! 날씨야 밝아져라.
제가 봤을 때 다 그거예요.
아니야, 그래도 빛이 저를 따르게 준비. 아, 추워.
와. 여러분, 씻고 나왔습니다. 오늘 TikTok 라이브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1시간 30분 정도. 그 3월 15일자 1부, 2부 나눠서 올라갈 건데 그거 보시면 왜 길게 했는지 <laughs> 잘 아실 겁니다. 저는 이제 잘 거고요. 진짜 매일 모든 시간을 영상 편집에 투자해서 최대한 빨리 올라갈 수 있도록 할게요. 아, 오늘 하루도 되게 뭔가 폭풍처럼 지나갔어요. 근데 나쁘지 않은 폭풍이었다. 그런 느낌? 저는 자볼게요.